가시가 되어. 칼 끝에 빛이 보이냐? 이게 바로 내일의 태양이다. 야! 칼 끝에
앵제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어둠이 보이나? 그게 바로 너의 미래야. 앵지님 어서와. 근데 지금 팬가입하신 분들, 이분 남캠인가? 이분 뭐냐, 소통하는 남캠인가? 남캠 아니야, 여러분들. 저 게임해요. 게임 BJ야, 여러분들. 지금 방종각이고, 미리 말씀드리는 거야. 어떤 분이 와가지고 한 몇천 개 쏘셨는데 남캠인 줄 알고, 근데 갑자기 밥 먹고 게임하니까 당하셔가지고. 내가 돈 벌라고 하는 것 같아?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 하는 거야. 돈 벌라고 하는 게 아니라. 아! 입 조심해. 내가 알아서 한다. 내가 알아서 한다고. 참견하지 마.
석양이 친다. 석양이 친다.
이거 오랜만에. 남은 건 마지막 한 발. 적은 두 명. 이 한 발로 두 명의 대가리를 관통시켜야 된다. 제발. 제발 마지막 한 발. 제발! 제발.
와! 방금 긴장감 오졌다, 인정? 내가 여러분들 꿈에서 베어버릴 거야. 너의 목을.